데일리 성경읽기 창세기 36장 에서의 자손 세일의 자손 에돔의 왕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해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기위 족속 시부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느바요세 누이 바스맛을 맞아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루에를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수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에서 곧 에돔이 세일 산에 거주하니라 세일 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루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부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딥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산마와 미산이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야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루엘의 자손으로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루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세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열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족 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맘과 로단의 누이 딥나요. 소발의 자녀는 아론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부와 오남이요. 시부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부온의 나귀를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아완과 아가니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부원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부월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사람 세라의 아들 요바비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바비 죽고 대만족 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다대 아들 곧모압들에서 미디안족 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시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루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나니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헤다벨이니 마드레의 딸이요 메사압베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딥나족장, 알화족장, 여대족장, 오홀리바마족장, 엘라족장, 비논족장, 그나스족장, 대만족장, 밉살족장, 막디엘족장, 이람족장이라. 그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애돔족장들이며, 애돔족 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아멘.